이렇게 유지가 되고 피하고 재미있게 만들면 하는데 우리가 짐성하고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그 짐승을 잡는 하나의 작중술로 볼 수도 있어요.
어, 그게, 그, 글쎄, 짐승 소리를 내지.
예,
그래서 저 보게 되면 저기 곰이 있단 말이에요.
한 공소를 다.
예, 곰을 삐되면 그 풀에 탁 숨겨서 곰을 소리를 내지. 보게 되면 어, 수키인가 암키인가.
예,
수키이게 되면 암키 소리를 내지. 예, 그 다음 암키면 수컷 소리를 낸단 말이에요.
그래 좋으니까.
예, 그래, 그 자자자자 이거 소리를 내면 그런 게 소리를 듣고서 찾아온단 말이야. 가차원 들어올 적이 왁 쓸 들어서 냈다 두드려 잡는단 말이야. 예, 예,
그게 그러니까 수박춤이라고 만약에 그 규정을 할 때 명칭을 수박춤이라고 하는데 그 수박춤이 가지고 있는 특징, 내용적인 특징으로 볼 때 이제 그게 유래가 그렇게 내려온.
예, 예, 그래, 예,
그럼 그 선생님 그 가족적인 말씀 조금만 해주세요.
예,
가족적인 말씀, 그러니까 셋째 형님 보다는 그 선친되시는지 혹시라도 이제 우리 후세 분들 수박과 관련해서 이야기 좀 해주세요. 어떻게 해서 누가 배우게 되고,
예, 그건, <clears throat> 그건 우리 셋째 형님이, 셋째 형님의 특징이가 이 예술을 좋아해. 특히 민간 예술을 즐겨하지.
그럼 그 김학천 선생님 그 수박춤 말고 다른 거는
예. 다, 다른 것도 알지.
어떤,
다른 것도 소리도 하고 말이야. 춤도 추고, 예.
아, 소리도 하고, 아,
잘, 잘하지, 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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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원래 이거는 끼가 있다면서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이 물려받아 내려온 긴데, 우리 아버지 때 보니까 말이야.
예,
셋째 형님이 아무래, 우리 모두 사형제.
예,
누님이 한 대고 모두 오형제인데. 이 오형제 가운데 셋째 형님밖에 배울 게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셋째 형님에게 배워줬지. 예. 그러니까 셋째 형님이 배우니까 그저 그만이지 뭐.
예.
그 특히 여기서 이게 힘이 든 게 삶에 산 짐승 소리 내야 돼. 이걸로 그 새 소리요. 뭐 별소리 다 내지 뭐.